안녕하세요, 공구입니다. 어, 오늘은 그 제 팻보이 어, 마지막 샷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후로 이 바이크를 이제 어, 떠나보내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어, 일산에 있는 할리데이비슨 옆에 오이엠 게러지에 가려고 이 더위에 나왔습니다. 아, 새로 주인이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는데, 아, 앞으로 이 바이크를 이제 다음 주인에게 넘기기 전에, 아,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앞, 앞 블랙박스 배선이에요. 이 배선이 아, 제가 실수를 해서 제가 끊어 먹었어요. 이거를 수리를 어, 해야겠죠. 어, 다음 분을 위해서. 그 다음에 어, 조금 더 멋있게 바이크를 제가 타려고 음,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배선이 있어요. 배선하고 플러그. 이 플러그를 이제 스트래밍 이글인가? 스크래밍 이글인가? 어, 플러그는 백금으로 주문을 해놨고, 배선도 백금으로, 아니, 배선은 이제 빨간색으로 주문을 해놨는데, 아, 제가 그 여름 동안 안 타면서, 음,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어, 다 맡기고 다 배선까지 완료할 생각이고요. 그 추구하는 바가 있잖아요. 우리 모두 그 바이크를 탈 때, 어, 저하고 추구하는 바가 조금은 할리 데이비슨은 좀 안 맞아요. 음, 참 너무너무 멋있는 바이크고, 그리고 시선 집중되고 누구나 보면 이렇게 부러워하는 바이크인데, 저는 사실 그 시선을 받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 사람이고, 제가 바이크를 타고 갈 때 누군가가 이제 양쪽에 있는 자동차에서 저를 보면 그렇게 창피할 수가 없어. 너무 창피해요. 어, 오랜 고민 끝에 바이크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오늘 내놓을 예정이고요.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타진 않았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그거랑 같은 팻보이입니다. 좋은 주인 만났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음. 아이고 덥다. <laughs> 지금 온도가 삼십일 도고요. 어, 체감 온도는 삼십육 도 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날씨를 보니까 음, 등에 땀띠가 날 것 같고요. 또 <laughs> 머리통에도 땀띠가 날 것 같아요. <laughs> 정신줄을 놓을 것 같네. 아, 정신줄을 놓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주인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없지만, 음, 그분에게, 아, 멋있게, 조금이라도 더 멋있게 제가 할 수 있는 미리 주문한 제품에 한해서 <laughs> 어, 다 손봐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팔릴까? 근데 또 타보니까 재미는 있어. <laughs> 아, 남자라면, 음, 바이크를 타는 남자라면 할리데이비슨 한번 가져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짧은 시간이나마 대략 한 사 개월 정도, 어, 팻보이를 가지고 있어 봤습니다. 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어, 지인의 바이크, 아는 사람 바이크, 네, 그분의 바이크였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감사하게 잘 가지고 왔고 사 개월 동안 잘 탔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바이크로 입문을 했다 그러면, 어, 아마 할리 데이비슨을 포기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나 할리를 절대 포기 못한다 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바라만 보고 있어도 참 멋있는 바이크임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비록 제가, 어, 제 영상에 보면 쇳덩이 쇳덩이 하면서 뭐 놀리듯이 이야기를 하기는 했지만 사실 쇳덩이잖아요. 쇳덩이. 근데 그 쇳덩이라는 말을, 어, 기분 나쁘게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 쇳덩이라는 단어 안에 많은 것을 이제 함축하고 있거든요. 정말 기계적인 것, 내가 컨트롤해야 하는 것, 그리고 정말 기계가 움직이는 듯한 그 멋스러움, 이런 것이 다 응축해, 응축되어 있는, 어, 단어였어요, 저한테는. 근데 이제 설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쇳덩이란 말이 약간 귀에 거슬렸을 분들도 있다는 거. 하지만 쇳덩이는 쇳덩이다.
이 할리 데이비슨은요, 주차되어 있는 모습만 봐도, 큰 모습만 봐도 너무너무 멋있는 바이크예요. 그런데 저는 아직 바리니 조금 더 많은 바이크를 경험해 보고 싶고, 어, 비사의 투어링으로 입문을 했고, 다음, 어, 할리 데이비슨의 어, 소프테일 라인을 한번 가져와서 어, 타봤고, 대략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해봤고, 물론 삼천 킬로미터 그러면, 어, 할리 데이비슨의 맛을 다 보지 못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그 맛을 그만 보고 싶어요. <laughs> 현재 속도 팔십 킬로미터고요. 어, 기어 단수는 육 단입니다. 어, 구십, 팔십, 구십오, 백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달리고 있는데요. 아, 이럴 땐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만 다닐 수는 없잖아요. 어쩔 땐 좀 빨리 가야 될 때도 있어. <laughs> 아, 다 왔네요. 일산 할리데이비슨 옆에 있는 오이엠게러지. 음, 여기는 그 진정 라이더와 형제들, 네, 그분들이 이제 많이 오면서, 어, 음, 저희한테 굉장히 잘해주시는, 음, 게러지 중에 한 곳입니다. 어, 여기서 스크래밍 이글 플러그, 백금 플러그하고 배선, 그리고 제 부주의로 인해서 끊어졌던 앞 블랙박스, 음, 약속을 맨날 하고 오지 못해서 참 죄송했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미리 왔습니다. 이번 주 안으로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오늘 시간이 난 김에 이렇게 맡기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우, 많이 바뀌었네요. 우와, 정비실이 여기까지 나왔네, 이제.
아, 리프트 하나 늘어가지고 안에서 나왔어요.
아, 일이 이제 많으신 거죠, 그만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 저희 한남점이 정리하면서 리프트가 저기 하나 늘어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아, 그 정도로 오랜만에 온 거겠죠? <laughs> 약속만 해놓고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왔네요. 키를 드리고 갈까요?
네, 연락드릴게요.
네. 네, 아무 때나 해주셔도 괜찮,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제 바이크를 맡겼습니다. 여기 보면 끊어진 앞 블랙박스하고 다음에 이 바이크 보시면 여기 스크래밍 이글이라고 배선이 있죠? 이 배선 같이 작업할 거고요. 이쁘게 고치고 와라. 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 주 안으로 나올 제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백삼 음, 맡기고 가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